일 에이치피로 게임을 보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할 게임 언더테일 비트레이어 리메이크라 합니다. 사실 이제 리메이크 버전이 왜 리메이크냐? 원래 원작 비트레이어 게임이 있었어요. 다른 사람이 만든 건데, 근데 이 사람은 좀 걱정인가? 걱정이 뭐냐면 비트레이어 잘못 썼어. 이거 <laughs> 너무 대놓고 잘못 썼잖아 이거. 씨. 오, 바로 게임 시작. 샌즈 스프라이트가 좀 더 멋져진 것 같죠? 공시오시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가 반가. 샌즈 스프라이트가 좀 더 멋져지, 멋, 멋있어진 것 같아. 그치? 좀 더 이제 입체화된 느낌이죠? 샌즈가 너를 막아준다. 자, 스토리를 잠깐 한 번 더 네, 설명을 드리자면요. 몰살루트, 그 다음에 불살루트, 그 다음에 몰살루트를 타서 샌즈가 분명히 넌 불살루트를 탔었는데 왜 갑자기 다 죽이냐? 이런 얘기입니다. 배신감을 느껴진 어, 샌즈가 언더테일 비트레이어죠. 어, 이상한데? 넌 분명히 그를 너는 뭐지? 모든 몹들을 뭐야? 시작! 야! 오자마자냐? 오자마자냐? 어, 뭐야 이거? 뭐야 저, 저거 뭐야? 오자마자. 야, 대화 끝나기 무섭게 바로 하네? 아나우데니 팔로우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이건 쉽죠? 아마도. 아, 여, 뭐야? 왜 가스버스가 나와? 어, 제발 오지마. 어, 운 좋았어요. 야, 입구 컷을 바로 공격을 할 수 있네요. 무시무시하네요. 이번엔 뭐야? 어? 어, 야, 진짜 잠깐만. 잠깐, 시작하면서 오른쪽으로 가야겠는데? 지금. 야, 근데 가스버스가 그렇게 나면 어쩌자는 거지? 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와, 게임 중이라서 잘 못 읽을 것 같은데. 제이큐제이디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이템 있어요. 아이템은 이것저것 많아요. 이것도 운게임 아니야? 여기서 왼쪽 오른쪽 가면 힘들 것 같은데. 아이템은 이 정도 있습니다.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많은 수긴 한데. 원대님, 지금 안녕하세요. 제가 반가워요. 라스트 브레스는 아니에요. 근데 되게 라스트 브레스 느낌이 좀 들죠? 와, 저 유도구나. 이제 보니까 아이템 패턴이 따로 있나? 아, 반복이네요. 이런 느낌인가 보다. 이렇게. 아이고, 저 타이밍도 잘 잡아야겠네. 이런 느낌인가 보지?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움직이면서 피하는 거군요. 어, 이거 좀 길, 뭐야 이거? 좀 길게 가야 되나? 잠깐만, 이거 뭐야? 빙글빙글 도는 거긴 한데 뭔가 좀 이상하다. 화이팅! 화이팅 할게요. 유하 hello 반가 반가워 좋아요. 뭐 이건? <laughs> 오, 일단 탐색전이라서 와, 저거는 진짜 저거는 진짜 모르면 맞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 이번엔 뭔데? 와, 모르면 맞을 수밖에 없는 것들이 많네요. 아, 둘, 셋. 그 다음에 점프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이런 숫자를 외워야 돼요. 언더테일은 결국 외우는 게임이라 하나, 둘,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점프죠. 이렇게. 언더테일은 외우는 게임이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샌즈 페이 달아있다로. 어, 요즘 근데 팬게임들이 다 그래. 어, 버그 같은 거지. 저거 두 번 나오네요. 그 다음에 점프 이런 식이네요. 이런 패턴은 뭐 본 적이 많아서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어차피 그냥 연습하나 한 번, 두 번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오케이. 얘도 외웠어. 거의 뭐 수능이야. 그냥 그냥 외워야 돼 이거. 음, 음, 음. 이거는 다 밴해야지. 샌즈는 아직도 나를 믿고 있다는 거야. 나는 아직 널 네가 착하다고 생각해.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착하지 않죠. 심지어 이 게임은 무려 phase가 세 개나 있다고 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오케이. Oh, shit! 어, 아, 아닙니다. 음. phase가 세 개 있다는데 아이템도 아마 <laughs> 내 생각에는 아이템 리필 안 해줄걸? 느낌이 리필 안 해줄 것 같지 않아? 어려운데? 야, 저건 하나, 둘. 오우씨, 타이밍 이상해. <laughs> 잠깐만, 한 번 더. 여기였지? 아, 아우, 저거, 저거 빠르구나, 뼈다귀가. 됐어요. 하나. 이게, 어? 잠깐, 저거 타이밍이 뭐지? 중간 점프도 아니고, 어. 야, 뼈다귀를 진짜 빠르다. 다섯. 오, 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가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에서 빨강. 오케이, 다섯 개에서 빨강이에요. 다섯 개에서. <laughs> 어? <laughs> 난 별로 널 죽이고 싶지 않아. 그냥, 그냥 자비를 보여줘. 그리고 이건 다 잊어버릴게. 아, 그래? 알겠어. 자비 눌러줄게. 오케이. 안 눌려지는데? 아이템 여기서 먹으면 아마 괜찮겠지? 어디까지 가는지는 봅시다. 내 생각에는 phase one이나 이거 그냥 쉬는, 쉬는 텀인 것 같은데? 응, 그치, 그치. 쉬는 텀이네. 에, 네가 그렇게 원한다면 좀 더 강력한 공격을 보여준다. 뭐? 예? 예? 더 강력한, 네? 점프 할 것 같아. 오, 퍼킹! 아이템도 안 채워줘. 족같다.
점프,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외우는 방법이 있는 게 케이알 있죠. 저 케이알 바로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아이템도 안 채워준다고 근데? 야, 야, 이거 힘든데? K 쪽이네요. 일단 점프. 하나, 둘. 오케이. 일단 외웠어, 외웠어. 자, 이거, 이거 왼쪽 오른쪽인가? 오른쪽. 이런 느낌 같기도 하고. 아, 일단 넘겨, 일단 넘겨, 일단 넘겨. 아, 이제 곧 스페셜 어택을 쓴대. 아, 이런 건, 이런 건, 어, 어, 뭐야. <laughs> 뼈대기 몇 개 던지는 거요? 적당히 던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었는가? 아, 다섯 개였냐? 하나, 둘. 아, 나머지는 뭐. 아, 샤론이 어서와요. 자, 갑시다, 갑시다. 너는 왜 모두를 죽였니? 오, 야, 이건 운이잖아. 이건 그냥 뼈대기라 맞으라는 거야? 가스블라스터한테 운 나쁘면 그냥 맞으라는 거지, 저건. 야, 저거는 한 번 더 한번 봅시다. 어떤 느낌인지. 그러니까 이런 건가? 위아래로 가라는 건가? <laughs> 노래도 꺼졌어. 마지막 경고래. 오! 오! 아, 저런 식이군요. 그래. <clears throat> 도전! 점프! 점프! 가자. 아, 이걸 살면 또 스페셜 어택 한다고? 지랄똥. 아, 점프했잖아. 미, 아, 아름다운 친구야. 어? 혹시 칙변한 공격이 그러니까 이제 안 움직인다 그거 아니겠어요? 그렇겠지? 안 움직인다 그거겠지. 그치? 음, 음, 음. 오? 다리가 후덜덜거렸어. 다리가 후덜덜거렸어. 봤어? <laughs> 온몸이 맞았는데 다리가 후덜덜. 난데 어째서?
Phase 이는 나 심지어 채팅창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면 어쩌자는 거야? 야, 뭔가 이상해 이거. 카스퍼스가 되게 이상하게 쏜다? 여러분들 느끼시나요? 지금 뭔가 되게 이상하게 쏴. 중간. 어우, 야, <gasps> 저걸 어떻게 해? 저걸 어쩌라는 거야? 야, 저건 진짜 어쩌라는 거였어? 자, 이거 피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개 에바야. 포알위스님 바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가 반가. 이거 진짜 피하는 방법 너무 신기해. 이렇게! <laughs> 진짜 내가 저걸 보고 에? 아, 중간에 가도 될까? 아, 중간에 가도 될까? 아, 미안해? 미안해? 형 미안해? 형 미안 미안 형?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거는 너무합니다. 와, 저거는 진짜 와, 저건 저건 좀 개 좀 좀 좀 양심을 버린 게임인 것 같아요. 음, 음, 음.